깡그리.
자전거 조금만 타도 무릎 시리고 엉덩이가 타들어가듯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게 체력 문제도 아니고 나이 문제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안장 위치, 자세, 기어 습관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시면 무릎 통증 줄이고 안장통 거의 사라지고 훨씬 편하게 더 멀리 탈 수 있습니다. 저도 초반에 운동한답시고 무식하게 무겁게만 밟다가 한동안 통증 때문에 기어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세 가지만 바꾸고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부터 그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전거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몸이 약해서가 아니라 자전거 세팅과 타는 방식이 잘못돼서 생깁니다. 특히 무릎이 아픈 진짜 이유가 안장 높이와 자세 때문인데요. 안장이 낮으면 페달이 내려갈 때 무릎이 과하게 굽혀지고, 무릎이 과하게 굽혀지면 무릎이 앞쪽으로 밀리면서 지속적인 압박이 발생합니다. 우리 무릎은 힘을 줄 때 굽힌 각도가 구십 도 이상이 유지되어야 다치지 않고 오래 제기능을 합니다. 안장이 높아질수록 페달링 시에 무릎 각도가 구십 도 이상으로 안정되고 힘도 분산이 됩니다. 자전거를 타시는 분 중에 발이 땅에 닿아야 편하다고 안장 낮추시는 분들 많으신데 아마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무릎 통증 예정자이실 겁니다. 안장 세팅하기. 그래서 우선 우리에게 맞는 안장 높이와 위치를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페달에 발 뒤꿈치를 대고 페달이 여섯 시 방향에 있을 때 무릎이 자연스럽게 펴지는 상태여야 합니다. 다리가 곧게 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이긴 하지만 정확성이 조금 떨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인심을 기준으로 안장 높이를 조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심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벽에 몸을 붙이고 책 등을 이용해 체크를 해줍니다. 줄자로 높이를 재고 영 점 팔팔삼을 곱하여 나온 값을 자전거 페달 크랭크 축 비비에서 안장 가장 윗부분까지 측정해서 높이를 맞춰줍니다. 만약 백 센티미터가 나왔다면 팔십팔 점 삼 센티미터를 축에서 안장 가장 윗부분까지 오도록 맞춰줍니다. 세 번째로 관절 각도를 측정하는 더 복잡한 방법이 있지만 선수들이 쓰는 방법이라 참고 이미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장의 앞뒤 위치를 맞춰주는 건데요. 안장은 보통 수평으로 놓는 게 기본이고요. 앞뒤 위치는 내가 앉아서 페달링을 할 때 발을 세 시 방향으로 놓았을 때 그림처럼 무릎 슬개골에 살짝 들어간 부분과 페달 중앙이 일직선으로 맞춰지면 가장 알맞은 위치입니다. 보통 실에다가 추를 매달아 재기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전거를 타실 때에는 골반이 양옆으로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페달을 밟을 땐 발의 가장 넓은 부분인 발볼 부분으로 페달 중앙을 밟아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부상 없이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안장 세팅이면 무릎 부상은 없겠네요.
바른 자세로 타기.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엉덩이뼈가 아니라 중요 부위가 먼저 눌립니다. 그래서 엉덩이뼈가 안장을 지탱하도록 앉아야 하는데 엉덩이를 뒤로 빼서 타면 엉덩이 뼈가 아닌 다른 부위에 압박이 가서 근육이 당겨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를 안 말리게 하려면 자세가 중요한데요. 등과 허리를 펴야 합니다. 가끔 힘들어서 숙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에는 등과 허리를 굽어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젤 안장 커버 쓰면 편하지 않겠냐 하고 젤 안장으로 바꿔봤는데 짧게는 편하지만 장거리일수록 더 아픕니다. 장시간 젤이 눌러지며 다른 부분으로 압력이 분산돼서 불편한 부위가 더 넓어진다고 합니다. 돈만 날리고 안 쓰게 되더라고요. 참고로 선수 출신 고수분들께 여쭤보니 장거리일수록 딱딱한 안장이 오히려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로드바이크 안장이 푹신한 제품이 많이 없나 봅니다. 기어비 편하게 설정하기. 무거운 기어는 무릎과 체인, sprocket에 동시에 데미지를 가하게 됩니다. 자전거의 최고의 장점은 가볍게 많이 돌려서 힘을 분산하는 운동으로 체력과 재활, 다이어트에도 가장 많이 추천되는 운동인데요. 전문가들은 최소 cadence 육십 알피엠에서 팔십에서 백 알피엠까지가 최적의 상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편하게 많이 굴려라 이겁니다. 힘들지 않다고 운동이 안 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편안한 상태에서의 지속적인 반복이 더 많은 운동이 된다고 합니다. 힘들어야만 운동이 된다는 생각은 우리의 착각인 것이죠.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아주 무겁게 타는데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선수들은 속도가 중요하기에 무겁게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동반되는 무릎 부상을 막기 위해 웨이트로 근육을 탄탄하게 하는 과정을 더 많이 겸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 근육이 아주 굵고 튼튼한 것이지요. 자전거를 세게 밟아서 두꺼워졌다는 건 아주 짧은 생각인 것입니다. 자전거는 나한테 맞는 안장 세팅과 허리와 등을 편 자세, 편안한 기어비 이 세 가지만 유지하신다면 근력, 다이어트, 재활운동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의사들도 적극 권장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수영과 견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운동이지요. 자전거는 참 좋은 운동입니다. 근데 잘못하면 무릎도 엉덩이도 자전거도 망가집니다. 안장은 높게, 엉덩이 뼈로 앉고 기어는 가볍게, 페달은 빠르게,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지금보다 훨씬 편하게 훨씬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헬멧 등 안전장구는 꼭 착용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깡그리.